오늘은 1월 달에 쓴 가계부를 정리해보려고 해요. 1월에 식탁도 새로 사고 맥미니도 사고 그릇도 사서 돈을 진짜 많이 썼는데 지출 합계 보고 너무 놀랐잖아요. 일단은 고정 지출이랑 변동 지출 나누고 그 안에서 이제 항목별로 얼마 썼는지를 좀 정리해보려고 해요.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주거비, 그리고 아파트 관리비랑 도시가스, 공과금이 28만 원 정도, 보험료가 좀 많이 나가는 편인데 이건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지 좀 고민이 되고, 보험료가 32만 원 정도, 통신비, 인터넷 같은 거나 이런 거 다 포함해서 15만 원 조금 덜 나가고, 핸드폰 3개랑 집 인터넷 그리고 이제 시댁 인터넷까지 포함해서 이 정도 금액이고, 교통비는 둘이 합쳐서 한 달에 20만 원 조금 안 되는 수준인데 여기서 환급 받으니까 그건 나름 쏠쏠한 것 같아요. 안마의자 렌탈, 이거는 부모님이 대신 내주는 거라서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, 남편이랑 저랑 같이 회비 내는 거 합쳐서 한 달에 한 18만 원 정도. 보험이 한 개 더 있는데 이거는 단기납 종신보험이라고 작년 초에 환급률 때문에 되게 말이 많았던 건데, 환급률 130%대는 결국 시간 놓쳐서 못하고 120% 초반으로 해서 한 달에 한 15만 원씩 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고정지출에 주거비, 공과금, 보험료, 통신비, 교통비, 렌탈료, 회비, 단기납 종신보험까지 하면은 219만 4,270원. 이게 숨만 쉬어도 나가는 금액. 변동지출로 용돈. 남편은 34만 원 정도, 나는 30만 원 조금 안 되겠었고, 1월에 설이 있어서 양가에 용돈 드린 게 합쳐서 60만 원.
이번 달에 지역화폐도 둘 다 20만 원 충전을 했거든요. 그래서 40만 원 충전하는데 쓰고, 근데 이거는 10%씩 더 캐시백 받았으니까 사실상 4만 원 플러스. 어쨌든 근데 돈은 썼으니까 쓰고, 그 다음 식비. 생각보다 식비를 많이 쓰더라고요. 둘인데도 한 달에 뭐 외식한 거, 식자재 산 거, 그리고 편의점, 주전부리 이런 거 합쳐서 한 달에 한 43만 원 정도. 여기서 외식이 한 20만 원 정도 차지하고, 외식 왜 이렇게 많이 썼는지 모르겠네. 식자재도 한 20만 원 정도 쓰고, 외식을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주방용품. 이번 달에 시라쿠스 그릇 세트랑 계란 후라이 할 때 하는 뒤집개를 새로 샀는데 여기 합쳐서 32만 5,030원. 근데 시라쿠스 그릇 너무 예뻐요. 완전 추천. 가구 가전에서 식탁이 한 42만 원 정도인데 이걸 3개월 할부해서 이달에 14만 235원. 취미라고 분류해놓긴 했는데 똑같이 가전 쪽에서 맥미니 산 거는 5개월 할부하고 맥미니에 연결할 뭐 케이블이나 SSD 이런 거 산 게 합쳐서 28만 2,710원. 근데 이제 맥미니는 앞으로 4개월을 더 내야 된다는 거. 이제 생필품, 좀 뭐 소모품이나 뭐 자잘자잘하게 필요한 것들 산 게 25만 6,340원인데 여기서 다이소가 거의 9만 원. 다이소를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건강병원 요게 한 22만 580원. 그리고 OTT랑 쿠팡 캐시 적립하는 게 있어서 요거 합쳐서 한 24,500원. 고정적으로 하는 저축이 청년 도약계좌에 70만 원. 변동지출 다 합치면은 요게 314만? 314만? 313만 4,365원. 그래서 고정지출이랑 변동지출이랑 청년도약계좌를 합치면 이달에 쓴 금액이 628만 635원. 물론 여기서 청년도약 계좌를 제외하면은 뭐 550만 8,635원이 되지만 그래도 이번 달에는 명절이 있어서 양가 용돈 60 쓰고 지역화폐 40 쓴 거. 다음 달엔 요 두 개가 빠질 거고, 식비는 한 30만 원 언더로 좀 줄여보고, 주방용품도 이제 뭐 그릇 세트 사는 거 없으니까 제외되고 하면은 한 150 정도는 2월에 줄어야 되지 않을까. 2월에는 고정지출이랑 변동지출이랑 합쳐서 한 400 언더로 내려가는 게 목표. 새해 목표 중에 하나가 그렇게 가계부 꾸준히 쓰기인데 쓰다 보면은 소비도 줄겠죠?